어, 일단 안전만 하다면 뭐 편의시설이나 이런 것보다 좀 더 지하, 근처에 지하철도 있으니까 좀 더 사람들이 많이 오지 않을까 싶어요.
아니요, 갔다 와보진 않았는데 좀 가기가 무서워요. 그게 솔직히 우리 저희 지금 사회가 좀 이렇게 비리도 많고 하니까 그런 것 때문에 아직 잘 못 믿겠어요.
지금 주차 때문에도 여기가 너무 앞으로는 좀 힘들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주차 같은 것을 다 저기 정리를 잘 해놓고 했으면 좋겠어요.
주민들을 위해서 이렇게 음, 발전된 모습을 볼 때 정말 너무나 찬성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. 개장을 해서 기쁘고요. 또 앞으로 바라는 것이 있다면 세계를 알릴 수 있는 그런 롯데월드, 세계에 알릴 수 있는 그런 롯데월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다들 점검이 된 상태에서 준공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나. 업주의 영업이익만을 생각해서 일부 준공 허가를 내주는 거는 그렇게 뭐 탐탁하다고 생각지 않아요.
주차 예약제라는 어, 지금 이 프로그램도 한번 적용도 해보고 그 다음에 또 문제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잡아보는 게 더 좋을 것 같다 생각 많이 들어요.
물이 뭐 석촌에서 물이 빠져나간다고도 하고 그래서 염려가 또 많이 되더라고요. 예. 그리고 또 교통난도 또 복잡해질 것 같고.
공사를 하는 게 뻔히 보이는 현장에서 그렇게 조급하게 그렇게 어, 개장을 해서 사람들이 불안 속에서 그렇게 입장을 해야 되는지, 또 교통, 교통체증은 아마 향후에 교통량이 이렇게 어떻게 이제 이미 이제 예측이 되니까 그거에 대해서 방안이 나오겠죠. 근데 가장 걱정스러운 거는 또 아이 키우는 입장에서 안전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.
사실 김정은이가 지금 나타났다는 거는 그 사진 가지고는 우리가 확인할 수가 없어. 거기 정확한 날짜가 있어야 되는데 날짜가 없잖아요. 저 사람들의 행동은 믿을 수가 없어. 두고 봐야지. 너무 서급호, 조급하게 서둘 필요가 없다 이게.
이 정도에서 나타나지 않으면은 자기한테 그 마이너스 소지가 되니까 부득이하게 저는 나왔지 않느냐, 사십일 일 만에.
통제를 하기 때문에 아마 일방적으로 쇼를 하는 것 같은 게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. 체중이 많이 나가다 보니까 뭐 사람이란 게 뭐 좀 삐끗하면 뭐 다리 할 수도 다칠 수도 있고 건지하다고 힘이 있다는 것을 자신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
영화 같은 걸 너무 많이 봐서 그런지 잘 안 믿겨지기도 하고요. 근데, 근데 오늘 방송에도 나온 것처럼 또 보니까 잘 살아있는 것 같던데요. 요즘에 체제가 좀 이렇게 흔들린다는 그런 이제 국내외 이제 그런 게 자꾸 들리니까 자기도 좀 위협을 느낀 게 아닐까요?
김정은이 건재하긴 한 것 같고요. 아직까지 권력에 그렇게 영향 미칠 그런 사건은 안, 일어, 안 일어났다고 보거든요. 아무래도 주변 여론의 인식이 있고 또 그 인민들이 좀 많이 불안해할 것 같아서 일단은 대화를 계속, 대화는 일단 계속 돼야 된다고 생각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상대방의 대, 대응을 봐서 적절한 대응을 취하는 게 당연히 낫다고. 일단 대화는 계속하고.